여러분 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김종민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밤에 한 번만 깨도 잠을 설치는데 계속되는 소변 때문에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다 보면 다음날 머리가 멍한 그 경험 말입니다. 낮에 마시는 물을 줄여보고 짠 음식을 피해봐도 밤에 깨는 건 여전해서 답답했던 경험 있으시죠? 제가 이십오 년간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밤에 보는 소변이 뭘 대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깟 오줌 때문에 무기력과 우울증에 걸릴 수 있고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져서 병원을 찾게 되신다는 겁니다. 이것도 그저 나이 탓이겠거니 하면서도 혹시 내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마음도 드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문제를 그냥 넘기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실제로 팔십이 세 박할머니께서도 이 야간뇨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다가 한밤중에 화장실 가시다 크게 넘어지셔서 고관절이 부러지는 큰 사고를 겪으셨거든요. 만약 밤에 소변 때문에 깨시는 걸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여기고 계셨다면 오늘 제 이야기에 꼭 귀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제가 수많은 어르신들을 뵈면서 내린 확실한 결론이 하나 있습니다. 밤잠을 설치게 하는 야간뇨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간절한 도움 요청 신호라는 것입니다. 몸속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고 수분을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방광의 힘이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복합적인 증상이죠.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열쇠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몸에 부담을 주는 부작용도 없는 고마운 식품, 바로 바나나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좋은 음식도 제대로 알고 먹어야 비로소 약이 됩니다.
실제로 저 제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도 좋다는 말만 믿고 바나나를 드셨다가 오히려 혈당이 높아져서 오시는 분들이 심심치 않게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바나나 드세요 하는 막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무엇과 함께 먹어야 진짜 약이 되는지 그 해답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바나나와 이것을 같이 드시면 바나나만 드시는 것보다 두 배, 세 배 훨씬 더 시너지가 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야간뇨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밤과 아침의 질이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잠을 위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바나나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를 밤마다 화장실로 이끄는 야간뇨의 근본적인 원인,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해결책도 보이거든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하나씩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 몸에 생체 시계가 보내는 신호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원래 밤이 되면은 항기뇨 호르몬이라는 물질을 내보냅니다. 이 호르몬이 뭐냐면 신장에서 소변을 만드는 속도를 자연스럽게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덕분에 우리는 밤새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거나 기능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밤에도 나처럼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겁니다. 방광 용량은 그대로인데 소변은 계속 차니까 금세 가득 차버리는 거예요. 결국 방광이 찼습니다 라는 신호 때문에 잠에서 깰 수밖에 없게 됩니다. 둘째, 스트레스와 예민해진 신경계가 문제입니다. 지속적인 걱정이나 스트레스는 우리 몸을 계속 각성 상태로 만듭니다. 편안히 쉬어야 할 밤에도 신경이 긴장되어 있으니 깊은 잠에 들기가 어려운 거죠. 이런 긴장 상태는 방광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칩니다. 방광 근육이 예민해져서 소변이 조금만 차도 뇌에 화장실에 가야 한다는 과민한 신호를 보내게 되고 결국 잦은 야간뇨로 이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도 스트레스가 심했던 시기에 야간뇨가 더 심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셋째, 저녁 시간에 잘못된 식습관 때문입니다. 잠들기 전 수분 섭취가 야간뇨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는 건 잘 아실 겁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무심코 마시는 물, 국물, 그리고 수분이 많은 과일은 밤사이 방광을 가득 채우는 주범이 됩니다. 더 나아가 커피, 녹차, 술 같은 음료는 방광을 직접 자극하는 이뇨 작용까지 촉진합니다. 단순히 수분 섭취를 늘리는 걸 넘어서 방광을 더 예민하고 활동적으로 만들어 잠을 깨우는 역할을 하는 어, 셈이죠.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노화로 인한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로 인한 과민한 방광, 그리고 저녁에 잘못된 식습관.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우리의 밤잠을 방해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값비싼 영양제나 특별한 약을 떠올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나나입니다. 지금부터 이 똑똑한 과일, 바나나가 어떻게 보약처럼 작용하여 우리의 밤잠을 되찾아 주는지 그 놀라운 비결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바나나는 천연 신경 안정제 역할을 합니다. 앞서 스트레스가 우리 방광을 예민하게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마그네슘이 뭐냐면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밤새도록 예민하게 수축하려던 방광 근육을 달래주고 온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훨씬 깊고 편안한 잠에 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둘째, 우리 몸속 수분과 염분의 균형을 잡는 조절자가 되어줍니다. 바나나의 대표적인 성분인 칼륨의 역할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에 불필요한 나트륨, 그러니까 염분과 수분을 몸 밖으로 배출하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낮 시간에 바나나를 통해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면 밤의 소변으로 만들어질 과도한 수분을 낮 동안 미리 배출시켜 준다는 거예요. 즉 밤사이 방광에 가해지는 부담을 근본적으로 줄여주는 셈입니다. 셋째, 숙면을 유도하는 수면 스위치를 켜줍니다. 바나나 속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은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밤이 되면은 다시 수면 호르몬인 뭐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쉽게 말하면 바나나를 먹는 것은 우리 몸이 스스로 이제 편안히 잘 시간이야 하고 잠들 준비를 하도록 돕는 것과 같습니다. 노화로 약해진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다시 건강하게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 똑똑한 바나나를 야간뇨를 잡는 보약으로 만들려면 언제, 어떻게, 그리고 무엇과 함께 먹어야 할까요? 그 핵심 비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방법에 앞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바나나 섭취에 주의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은 바나나의 당분 때문에 혈당 관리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장 질환으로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시는 분은 절대 임의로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엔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신 후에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또한 바나나에 알레르기가 있거나 드셨을 때 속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무리해서 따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바나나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먹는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나나를 언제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 속 트립토판 성분은 우리 몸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만드는 재료가 되거든요. 즉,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하도록 수면 스위치를 켜주는 셈이죠. 그럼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식사를 대신하거나 잠들기 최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전입니다. 특히 저녁 아홉 시 이후나 자기 직전에 드시는 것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대학병원 비뇨의학과 이 교수님께서도 이렇게 강조하셨어요. 저녁 식후 과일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야간뇨를 고치기 어렵다고요. 늦은 밤에 섭취한 당분과 수분은 밤사이 그대로 소변으로 만들어져 잠을 깨우는 주범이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효과를 크게 좌우합니다. 바나나만 드시는 것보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최고의 조합들이 있습니다. 가볍게는 삶은 밤이나 고구마 몇 알 또는 호두 같은 견과류를 곁들이면 포만감을 주면서도 속을 편안하게 해서 야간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검은가에 한 숟갈을 곁들이는 것도 방광 건강에 아주 좋고요. 실제로 육십에서 칠십 대 어르신들께서 국물이나 짠 반찬으로 저녁을 드시는 대신 이런 조합으로 가볍게 식사하셨더니 밤이 정말 편안해졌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추천해드리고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은 특급 레시피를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바나나 호박씨 우유입니다. 호박씨에는 방광과 전립선 건강을 돕는 피토스테롤과 아연이 풍부하고 우유는 숙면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가 만나면 그야말로 꿀잠 보약이 되는 셈이죠. 셋째, 이것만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은 다음 세 가지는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첫째, 갈아서 주스처럼 마시지 마세요. 방금 레시피를 알려드렸는데 의아하시죠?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우유나 다른 재료 없이 물이나 얼음을 많이 넣어서 묽은 주스 형태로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이렇게 마시면은 흡수가 너무 빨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수분 섭취량만 늘려서 방광에 부담을 주거든요. 앞서 알려드린 레시피처럼 건강한 한 끼의 개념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몸에 좋다고 한 번에 두 개 이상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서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적정량이 중요합니다. 셋째, 빈속이나 차갑게 드시지 마세요. 위가 약한 분이 빈속에 바나나를 드시면 위산 과다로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또한 차가운 바나나는 위장을 자극하고 소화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가급적 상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냉장고에서 꺼내셨다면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드세요. 여러분, 이 모든 좋은 효과들이 하루아침에 마법처럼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처음 며칠은 큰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우리 몸이 서서히 건강한 리듬을 되찾고 호르몬 균형이 안정되면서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밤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선순환이 시작될 겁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김할아버지께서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과일 하나로 뭐가 달라지겠어 하시면서도 일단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요. 두 주 정도 지나니까 밤에 한 번만 깨거나 아예 안 깰 때도 있다고 너무 신기해 하셨습니다. 육십 대도 칠십 대도 팔십 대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시면 여러분의 밤과 아침이 확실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저녁 식사 습관을 조금만 바꾸고 우리에게 친숙한 과일인 바나나 한 개를 제대로 챙겨 드시는 것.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잠 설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오늘 저녁부터 딱 삼 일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고 개운한 아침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변에 밤잠 때문에 고생하시는 가족이나 친구가 계시다면 오늘 영상 내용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정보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어떤 걸 가장 먼저 시도해 보실 건가요? 바나나 호박씨, 우유를 만들어 보실 건가요? 아니면 저녁 식사 시간을 조정해 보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세요. 지혜 아침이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위한 알찬 콘텐츠로 계속 찾아뵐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따뜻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김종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예, 감사합니다.